우선 중심 소재 먼저 한번 봐볼게요. 이따가 내가 이제 지문에서 다시 한번 알려줄 거야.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마법이야, 마법. 근데 그 마법이 여기서 지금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긍정적인 진술을 마법이라고 언급하고 있어. 그럼 여기에서 긍정적인 진술이 뭐냐면 긍정적인 자기 암시의 힘이야. 자, 이제 필자 견해 봐봐. 그럼 필자 견해는 자, 이러한 중심 소재인 긍정적인 진술을 통해서 어떻게 한다? 나의 도전 과제나 어려움을 긍정문으로 바꾸면 자신감과 변화가 생긴다라고 이 필자는 언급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볼 때 반드시 중심 소재하고 필자 견해를 다 암기를 해줘야 돼. 그럼 지금 중심 소재가 뭐냐면 감각이야. 자, 감각. 그런데 그 감각이 어떻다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어? 종류와 정의에 대해서 지금 언급하고 있는 글이야. 그럼 봐봐요, 여러분들. 자, 중심 소재인 그 감각이 어떻다? 여러분, 아리스토텔레스는 감각이 다섯 가지만 있다라고 말했던 사람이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다섯 가지만 있다 말하는 건데 그 사람처럼 딱 정해진 다섯 가지로 나눌 수가 없다는 게 포인트야. 이 사람은 다섯 가지로 말했는데 그 사람처럼 딱 다섯 가지 정해질 수 없고 다양한 감각을 그 자체로 이해한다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즉 감각에 대해서 그 종류와 정의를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 거지. 종류와 정의를. 다섯 가지가 아니고 더 많다는 거야. 또 그것들은 그냥 그 자체로 이해해야 돼. 다섯 가지가 아니야. 자, 몇 가지 있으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리더, 그것도 리더십을 말하고 있는 건데, 자, 그거에 대한 뭐다? 본질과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 자, 그럼 봐봐. 필자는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이런 리더들이 어떻다? 본질과 가능성은 처음엔 평범했어. 처음에 평범했는데 노력과 소통을 통해서 성장했기에 우리 모두가 다 리더가 될 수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리더라는 중심 소재인데 그 리더에 대한 본질과 가능성은 뭐다? 우리가 모두 평범하지만 다 될 수가 있다는 게 포인트, 여러분들. 뭐 내용은 어려운 거 없고. 자, 그럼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윤작이야. 윤작의 뜻이 뭐냐면 작물을 어떻게 한다? 순환해서 재배를 하는 거거든. 자, 그래서 필자 견해 봐볼게. 자, 윤작은 토양을 건강하게 유지해 지속 가능한 농업이 가능하게 한다라는 좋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야. 윤작은 좋아 라고 언급하고 있어. 자, 그럼 여기에 중심 소재는 뭐냐면 그림이야. 그러면 그 그림에 대해서 필자가 뭘 생각하고 있는 거야? 언제 완성으로 볼지 그 판단 방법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거야. 어, 언제 완성이 된 거지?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거든. 그럼 봐봐. 그림은 전체적으로 작업하고 중간중간 점검하며 멈추는 시점을 스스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가 지금 포인트야. 바로 이때 완성됐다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야. 자, 중심 소재가 뭐냐면 일이야, 일. 자, 그럼 필자는 그 일에 대해서 느끼는 의미와 만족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언급하고 싶은 거야. 자, 봐봐. 일에서 의미를 찾은 사람은, 의미를 찾은 사람은 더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가능성이 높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야. 즉, 느끼는 의미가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의미를 찾은 사람은 어떻다? 만족감이 커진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삶에서 과연 진짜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하잖아, 오랜 시간 동안. 근데 일을 만족해야지 여러분들이 그리고 삶도 행복해지니까 꼭 자기에게 어떤 그런 좋은 일을 좀 찾아. 적성에 맞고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일들을.
그러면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이동 속도야. 그러니까 사람이 이동하는 속도인데 그게 지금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환경 세부 정보 인식 능력의 관계에 대해서 지금 언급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내용은 되게 쉬워. 자, 봐봐. 사람의 이동 사- 속도에 따라서 환경 세부, 환경 세부 정보 인식 능력이 달라진다는 게 포인트야. 아, 발음이 어렵네. 그래서 단순해. 사람이 걷는 속도, 그러니까 느린 속도지. 느린 속도에서는 환경을 가장 잘 인식해. 자, 그런데 속도가 빨라질수록 인식이 어려워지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내용은 되게 쉬워. 그래서 이거를 내가 밑에 다시 한번 써놨거든. 봐봐. 그래서 크게 운전자, 그리고 자전거하고 조깅하는 사람, 그리고 이제 보행자, 걷는 사람, 딱 세 명이 나오거든. 세 그룹이. 그래서 운전자가 가장 낮죠. 가장 낮죠. 그 인식 능력이. 조깅하거나 자전거는 중간이고 보행자가 가장 잘 인식하고 있어. 자, 이거 봐주시고 우리 바로 넘어갈게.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기후 변화야. 그러면 기후의 변화니까 어떻게 돼야 돼? 생물들이 이동한다는 게 포인트야. 생물들이 이동해야 돼. 기후의 변화면 살아남아야 되니까. 자, 그래서 기후가 변화하면 생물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이동하는 게 포인트야. 근데 심지어 움직일 수 없어 보이는 생물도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대. 이따 예시로 나오거든. 자, 그래서 아, 기후가 변화하니까 생물들이 이동하고 있구나. 자, 이거만 좀 포인트 잡아주시고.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반대 의견이야. 반대 의견. 하여튼 뭐 이견이랑 뭐 같은 말이긴 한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뭐야? 리더들이 뭐 하고 있는 거야? 장려하고 있다 이 소리야. 야, 반대 의견 내, 내 이렇게 지금 장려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대부분의 리더들은 이런 의견, 이견을 장려한다고 말하고 있으며 실제로 그런 반대 의견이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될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 좋다라고 보고 있는 거야. 이런 반대 의견을. 자, 가볍게 한번 봐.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수면이야. 자, 수면, 잠자는 거. 그럼 그 잠을 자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지각이 차단돼 버려. 실제 지문에서는 지각 이탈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거든. 이 단어로. 근데 나는 이제 지각 이탈보다는 지각 차단이 좀 더 더 느낌이 팍 올 것 같아서 직관적으로 난 지각 차단이라고 말을 쓸 거야. 일단 이 지문에 보면은 지문에서 이제 지각 이탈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수면을 하고 있을 때 지각이 차단되는 그 특징과 역할에 대해서 이제 필자는 언급하고 있는 거야. 특징과 역할에 대해서. 그럼 봐봐. 자, 지각 차단, 지각 이탈은 잠을 보호하기 위한 필수 요소야. 필수 요소. 그래서 완전한 수면은 아니더라도 졸음 상태를 통해서 일부 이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글이야. 자, 자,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전문가야. 그럼 전문가에 대해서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뭐라고? 초보자에게 지식을 전달할 때 어려움을 겪고 있어. 그래서 지식의 저주 현상이라고 언급하고 있는데, 자, 다시 한번 밑에 보면은 전문가는 학습의 어려움을 잊기가 쉬워. 그러니까 자기가 초보자였을 때 학습했을 때 그걸 잊어버렸다는 얘기야. 그래서 잊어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학생의 입장에서 학습 과정을 바라봐야 한다라고 언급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잘 가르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학생의 입장에서 쉽게 가르쳐주는 사람이, 어려운 걸 쉽게 가르쳐주는 게 잘 가르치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아무튼 전문가들이 자신의 그 초보자였을 때 그걸 잊어버리고 되게 어렵게 가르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가르치는 게 좀 어려운 거지, 사실은. 자, 중심 소재는 정신질환자야. 그럼 그 정신질환자에 대해서 그룹, 그룹, 음악 치료, 특히 합동 활동의 효과에 대해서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거든. 자, 봐봐. 정신질환자에게 음악 치료, 특히 합창은 정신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긍정적이다. 이게 포인트야. 자, 그래서 뭐 크게 어려운 글은 아니니까 봐주시고. 자, 자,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어린이야. 자, 근데 이 어린이에 대해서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어린이에 대한 적절한 스포츠 환경의 필요성과 그리고 각 스포츠의 적절한 조정 사례에 대해서 지금 언급하고 있거든. 자, 어린이는 성인용 스포츠 환경에서 제대로 성장하기 어렵기 때문에 나이에 맞춘 장비와 규칙으로 스포츠를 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자, 바로 한번 가볼게. 자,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잉카 제국의 뛰어난 육상 전달 시스템, 전령이야, 전령. 근데 이 전령을 뭐라고 그러냐면 지금 차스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 전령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거야. 자, 이 전령인 차스키와 조직적인 시스템 덕분에 잉카는 말이 없이도, 달리는 말이 없이도 효율적인 장거리 메시지 전달이 가능했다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어. 자, 중심 소재는 혀의 맛 지도야. 뭐 혀의 맛 또는 뭐 지도. 근데 그거에서 필자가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오해와 과학적인 수정이 필요하다라고 언급하고 있어. 자, 혀의 특정 부위가 특정 맛을 느낀다는 그 혀 지도는 어떻다? 잘못된 해석이다. 그래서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실제로는 모든 맛을 입안 전역에서 느낄 수 있다는 거야. 나도 이거 이번에 알았어. 나도 전에는 잘못된 걸로 배웠던 거야. 나도 전에는. 그래서 맛은 위치가 아니라 시간에 따라서 그냥 먼저 인식되고 있는 것뿐이라고 언급하고 있는 글인 거야. 그러니까 점점 또 발전한 거겠지. 그럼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동물이야. 동물. 자, 그럼 동물에 대해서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치료 활동에서의 개별 반응 차이를 언급하고 있는 거야. 그럼 봐봐. 동물마다 반응이 다르므로 치료는 동물의 특성에 맞게 유연하게 접근해야 하며 계속 배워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야. 뭐 내용 크게 어려운 건 없으니까 그냥 가봅시다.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의식과 잠재 의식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그 각각의 뭐야? 역할과 그 두 개의 차이점 언급하고 있어. 자, 의식과 잠재 의식의 역할을 언급하면서 그 두 개의 차이를 언급하고 있는 글이야. 자, 그래서 감정에 휘둘리는 의식이 잘못된 판단을 유발하고 그럼 반복된 반응이 잠재 의식에 저장이 되어서 두려움이 형성된다 이거거든, 여러분들 결론은. 그래서 이거 한번 봐주시고. 자, 중심 소재가 뭐냐면은 사회적인 규범이야. 자, 그래서 그 사회적 규범이 뭐라고 언급하고 있냐면 보편적이지 않으며 문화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를 모르면 소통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언급하고 있고 그 예시로 감사하다, thank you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거거든. 자, 한번 봅시다.